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애플의 프로 라인업 중에서도 플래그십 모델인 아이패드 프로 십삼은 십삼 인치 Ultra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제품은 단순히 태블릿이라기보다는 거의 노트북에 가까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엠포 칩셋 덕분에 영상 편집, 쓰리디 렌더링, 디자인 작업 같은 고사양 작업도 끊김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바로는 포케이 동영상 편집을 하면서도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더군요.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을 참조해보셔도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패드 프로 엠포는 성능, 디자인, 활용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프리미엄 태블릿이에요. 일상적인 용도부터 전문적인 작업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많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파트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